우리나라에서는 이 대마가 마약과 동일시되고 있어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좋지 않은 이미지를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이 대마의 일부 성분이 다양한 질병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의료용 대마에 대해서 도움 말씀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해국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해국입니다.
예. 한국은 이 세계적으로 가장 엄격하게 대마초를 이제 규제하는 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아마 대마하면 마약 아니야?
그렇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네.
네.
근데 아마 요즘 신문이나 뉴스 지상에 보면 막 그 유명인의 자녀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공항에서 대마를 가지고 오다가 걸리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죠.
사실 대마라 그러면 되게 사회적으로도 인식도 안 좋고 그래서 왜 저런 그 많이 가진 분들이 굳이 저런 일을 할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쵸.
그것이 최근에 미국에서 대마의 일부 성분을 의료적으로 활용하거나 그러면서 이제 대마의 사용 자체가 되게 많이 일반화되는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대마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졌는데요. 사실 대마 자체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대마, 삼배를 만드는 식물에서 추출하고 유래한 물질인데요. 이것들을 아주 고농도로 농축을 하면 이 대마의 성분 중에서 그 중독성을 나타내는 그러한 성분이 아주 농축이 되게 되거든요. 그럼 그거 자체를 사람들이 처음에는 뭐 여러 가지 다른 효과로 이용할 수 있겠지만 그 농축된 성분 자체가 그 뇌 안에 보상회로라고 하는 중독 회로를 자극해서 결국은 대마 중독, 마약 중독과 같은 그런 병적인 상태로 가게 되는 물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 아예 처음부터 대마를 마약류의 하나로 분류해서 아주 강력하게 이용하거나 재배하거나 만들거나 이 세 가지 모두를 처벌하는 아주 강력한 그 처벌의 마약의 대상으로 삼고 있고요.
네.
그 실제로 우리나라 법적으로 보면 이 마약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뭐 아편, 헤로인, 코카인 아주 강력한 마약들이고요.
네.
그 이외에 이제 의사가 처방을 하기도 하고 치료적으로 사용하기도 하는 뭐 신경 안정제라든지 그다음에 정신 활성 물질인 뭐 필로폰, 뭐 히로뽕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엑스터시 이런 신종 마약도 여기에 들어가고요. 그 중에 하나로 대마도 마약류로 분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으로 전통적으로 이렇게 법적으로도 다 금지된 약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약으로 사용하나 많은 분들이 좀 이상하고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해외에서는 이보다는 조금 더 허용적인 그런 문화가 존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쵸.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엄격하지만 이 대마가 약이다라고 대놓고 광고를 하는 나라도 있더라고요.
이 대마가 치료제로 쓰인 건 꽤 오래전부터라고 하는데 얼마나 오래됐나요? 네.
역사에 의하면 뭐 기원전 2000년을 이야기도 하고요.
네. 네.
뭐 상상이 잘 안 가시죠.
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최소한 4000, 5000년 전부터도 이게 어차피 식물이다 보니까 뭐 사람들이 여러 가지 그 농사를 짓던 뭐라 하던 식물에서 약을 추출하는 역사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아편 같은 것도 양귀비란 약물로 그 식물에서부터 사실은 추출해서 약으로 사용한 경우고요.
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원전 2000년, 기원전 1000년에 이 중국에서도 이거를 약용으로 사용했다고 하고요. 또한 인도 지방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약간의 환각성이 있다 보니까 뭐 주술이라든지 종교 행사에도
네. 네.
그 대마초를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지만 이제 1800년대, 1900년대가 되오면서 이 대마라는 성분은 사람들이 조금 더 강력하게 조금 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자꾸 농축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대마를 사용해 가지고 뭐 중독성이 심해져서 정신병적 증상을 나타내거나 이런 경우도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기 시작하면서 1900년대 이후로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제 대마의 유해성을 이제 알아내고 이것들을 금지하고 법적으로 규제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한편으로는 그만큼 이 대마라는 성분이 워낙 다양해서 일부 성분을 뭐 약하게 쓰면 사람들 기분을 좋게 하면서도 또 통증을 줄이면서도 이게 효과가 있다 보니까 한편에서는 이거를 어떻게든 치료적으로나 상업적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시도가 계속 지속돼 왔고요.
네. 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부작용이 알려져서 금지하는 나라들이 많아지기 시작한 만큼 또 많은 나라와 지역에서 이 여러 가지 성분 중에 일부 성분을 추출해서 약으로 만들고 상품으로 만들고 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네덜란드 같이 아예 이게 기호용으로도 사용이 합법화된 나라에서도 그런 몇몇 나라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대마 상품이 소개가 되기 시작하니까 이게 어떻게든 언론에서도 그렇고 산업계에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요.
네.
그러다가 2000년대 이후에 난치성 질환에도 이 대마 추출물을 사용해서 일부 그 다양한 의학적 영역에서 연구들이 되기 시작한 게 최근 한 20년 사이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대마초 흡연이 불법이지만 일부 질환에 대한 치료 목적으로 쓰이는 거니까 허용이 된 거죠.
네, 그렇죠.
네.
실제로 이제 대마초 자체는 그 아주 다양한 성분이 있는데요.
네.
대마 제제라고 해서 대마가 영어로 cannabis인데 cannabinoid라고 하면 그 안에 있는 다양한 물질들을 말하고요.
네.
실제로 이 물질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물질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CBD란 물질하고 THC란 물질입니다.
네. 네.
뭐 훨씬 더 많은데 아주 대표적인 두 가지 물질인데 이 중에서 특히 이제 CBD는 오일의 형태로 만들어서 약으로 쓰는데요. CBD라고 하는 것이 특히 이제 소아 난치성 간질 같은 질환에 그냥 난치성 질환이라는 게 사실 치료 방법이 별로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방법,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그 치료적인 시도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대마 성분에서 추출한 이 CBD 오일로 만든 에피디올렉스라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약물이 이제 일부 효과를 나타나게 되면서 특히 많이 주목을 받게 됐고요. 한편 이 THC라는 이 성분은 소위 대마에 중독되게 만드는 이제 중추신경의 보상회로에 작용한 이 약물입니다. 하지만 또 THC가 또 일부 소량을 쓰게 되면 뭐 통증을 줄이거나 뭐 입맛을 좋게 만들거나 뭐 잠을 잘 오게 만들거나 이게 중독 성분이다 보니까 우울이나 불안의 일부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나오게 되면서 사실은 이 두 가지 성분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그 약물학적 시도가 만들어지고 있는 게 미국의 현실입니다.
네, 그러면 의료용 대마란 어떤 건가요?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의료용 대마라고 하는 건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질환에 특정 증상에 쓰도록 만든 특정 약물을 이제 국가에서 허가를 해준 셈인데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의료용 대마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뭐 대마로 만들었다는 다양한 성분의 상품과 약품을 의사가 당신의 이 증상은 대마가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라고 처방전을 써주게 되면 본인이 약국에 가서 자유롭게 약사와 상담을 해서 대마를 처방받는 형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확산이 많이 되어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철저하게 네 가지 약에 대해서만 효과가 되어 있는 거죠.
네. 현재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의료용 대마가 처방이 되고 있나요?
네, 2018년 말에 이제 국회에서 승인이 됐고 2019년부터 이제 허가가 돼서 하지만 이게 일반적인 뭐 약국에서 마음대로 처방을 받지 못하고요. 이게 그 희귀의약품 센터라고 하는 국가기관에서만 의사 처방에 의해서 구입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비록 네 가지 약에 허가가 되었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가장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고 또 가장 정말로 이 난치성 질환자들이 찾고 있는 그 난치성 소아 간질이라고 하는 것에 쓰는 에피디올렉스만 현재 처방이 있다고 하고요. 나머지 세 개도 일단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고 구매하기가 좀 힘들어요. 복잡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정말로 이게 어떤 특효약이라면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겠지만 난치성 소아 간질 이외의 적응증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처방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의료용 대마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렇다면 이제 의료용 대마로 쓰이는 CBD와 THC의 성분이 어떤 질병 치료에 정확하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사실은 <laughs> 어려운 얘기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특히 뇌 안에는 이 그 대마, 아까 이제 cannabinoid, 대마 제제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대마 제제라는 이 약물이 작용하는 수용체가 엄청나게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이게 뇌의 구조를 우리가 아직도 거의 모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뇌에 작용하는 약물에 대해서는 어떤 약물이건 아주 다양한 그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떤 학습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치매에 대한 약물로도 우리가 연구가 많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울이나 불안과 같은 그런 정신질환에 대한 그 개선 효과도 일부 있어서 여기도 되게 연구가 많이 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특히 이제 에이즈라든지 암이라든지 이런 중증 질환에 걸리게 되면 식욕이 없어지거든요. 그런 식욕을 좋게 만든다는 효과도 있어서 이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수면. 우리가 이제 뭐 수면제를 먹게 되면 중독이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사실 수면제를 처방할 때 되게 조심하게 되고, 또 수면 장애 같은 경우에도 정신과 의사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어려운 질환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런데 수면에도 뭐 쓸 수 있다고 해서 또 연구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가장 많이 적용되고 있는 거는 이 뇌질환에 있어서 뇌의 어떤 기능 이상을 나타내는 거에 있어서 CBD는 주로 진정 효과, THC는 주로 각성이나 그 뭔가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약물 종류의 어떤 그 특별한 증상에 맞춰서 그 뇌질환, 뇌기능 이상과 관련된 연구가 되게 많이 되고 있고요. 이외에도 어떤 그 혈압을 낮춘다는 의미에서 심장 기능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의미에서 심혈관계 질환에 대해서도 연구가 되고 있고, 또 뭐 소화 기능을 좋게 만든다든지, 그리고 뭐 어떤 성기능을 좋게 만든다든지 어떻게 보면 아주 다양한 그 증상에 쓰이고 있지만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는 이제 그 CBD 같은 경우에는 뇌를 진정시키기 때문에 간질이라든지 그런 흥분성 질환들, 그리고 THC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활성을 좋게 만들기 때문에 뭐 통증을 줄여주거나 뭐 근육이 뭉친 것을 풀게 해주거나 식욕을 증가시키거나 이런 역할들에 대표적으로 쓰이기도 하고 효과도 증명되고 연구도 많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의료용 대마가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이제 허용이 됐으니까 나타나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의학적 연구의 영역에서 보면 뭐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약들이 나왔다 없어지고 나왔다 없어지는데 크게 보면 이제 1상, 2상, 3상이라고 해서 일단 약물의 성분을 추출해내고 동물 시험을 통해서 안정성을 입증을 하고 이제 사람에서 적용해서 그 효과성을 보는데요.
그쵸.
일단은 이 대마 제제는 워낙 사람들이 오랫동안 사용해 온 약물이기 때문에 그 소량에서의 안정성의 문제는 비교적 확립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 단기적인 효과를 보려고 하는 연구들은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데요.
네.
근데 우리가 이 대마 연구의 그 대마 약물의 효과성 연구에서 가장 조심히 봐야 될 부분들은 알다시피 수면제나 진통제처럼 복용하게 되면 뭐 2달이나 3개월이나 6개월 같은 단기적으로는 되게 효과가 있지만 이 약을 이제 1년, 2년, 3년 쓰다 보면 이게 의존성이 발생하고 중독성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연구 결과를 우리가 바라볼 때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네. 네.
<coughs> 죄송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 통증 같은 경우 multiple sclerosis라고 하는 다발성 경화증 같은 이것도 사실 난치성 질환 중에 하나인데 이런 그 신경 근육성 질환에서의 통증을 줄여주는 데 있어서는 효과가 되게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어떤 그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 그리고 수면에 대한 효과, 그리고 어떤 이거를 통해서 삶의 질을 좋게 만들어주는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하이가 좋다는 거고요.
네.
moderate이 이제 어느 정도 중간적인 효과가 증명이 되어 있다는 건데요. 그 반면에 그 HIV, 그러니까 뭐 그 에이즈 환자에서의 그 울렁거림이나 이런 식욕 부진을 나타내는 그 개선시키는 효과라든지 몇몇 다른 효과에서는 실제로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효과를 나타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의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좀 일부 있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다발성 경화증에서의 통증, 그다음에 난치성 간질에서의 그 간질의 재발의 예방과 같은 아주 반복적으로 효과가 지속적으로 입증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비교적 합의가 잘 돼 있는 반면에 예컨대 통증만 하더라도 사실 여러 가지 진통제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것을 새로 써야 되는가, 뭐 이런 그러니까 얼마나 이 질환이 난치성이냐, 그리고 얼마나 이 그 증상 자체가 정말로 별 다른 대안이 없느냐에 따라서 이 치료 효과와 같이 이 약을 쓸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논란도 여태까지 지속되고 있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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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찌됐건 이 대마 의약품에 의한 치료 효과성의 안전성에 대한 연구는 앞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laughs> 진행이 될 것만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의료용 대마가 이제 획기적인 이런 치료제일지 또 다른 마약일지에 대한 걱정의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치료제라고 하지만 성분만을 <clears throat> 보고 보면은 중독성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어떤가요?
네. 말씀드린 대로 특히 이제 그 소아 난치성 그 간질 치료하시는 이제 선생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야, 이 CBD는 중독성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사실은 또 아이들이 먹는 건데 무슨 아이들이 어디서 이거를 무슨 중독의 목적으로 이 약을 사 먹겠느냐, 사실 그 말씀은 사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중독을 걱정하는 입장에서도 이 CBD를 주 성분으로 해서 만드는 대마 성분 의약품이나 의료용 대마에 대해서는 사실은 적극적으로 좀 효능을 잘 찾아서 이 약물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자들이 조금 더 접근성을 가지고 구입할 수 있게 하는 것도 사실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사실은 THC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중독성이라는 게 명확한 것이 결국 사람 뇌에서는 이 중독 회로라는 것이 존재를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마약이든 알코올이든 담배든 이 중독성을 가지는 약물이나 기호식품의 특성이 이 중독 보상 회로라고 하는 곳에 자극을 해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을 분비시키는 건데요. 이 화면에서 보듯이 이 초록색 왼쪽에서 오른쪽 주황색으로 가는 요 보상 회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보상 회로에 THC가 그대로 작용을 해서 말씀드린 대로 이 화살표 방향으로 도파민이라고 하는 것을 분비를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 뭐 실험적으로 계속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보상회로를 자극하긴 하지만 잘 조절해서 소량을 쓰면 중독성 없이 치료 효과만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 따라서 똑같은 양의 술을 먹더라도 누구는 중독이 되고 누구는 중독이 안 될 수 있듯이 담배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THC에 대해서도 사실은 이게 이거를 팔고 싶고 이 약을 쓰게 하고 싶은 사람 입장에서는 개인이 잘 조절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뇌 안에서 보상회로를 자극해서 도파민을 분비시키는 이 중독을 유발하는 이 현상 자체는 누구에게서나 공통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특히 이제 THC 성분이 많이 들어가는 이 성분을 이용해서 약의 효과를 보고자 하는 약물과 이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중독에 대한 위험이나 이런 것들을 반드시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 페이지도 보면서 이제 의료용 대마가 중독성이 있는지 좀 더 살펴볼까요?
네. 이 이제 뒤에 보시게 되면 그 우리나라에서 허가받은 게 사실은 이제 네 가지 약물입니다. 그래서 드로나비놀이라는 약이 있고, 나빌론이라는 약이 있고, 그다음에 사티벡스라는 약이 있고, 에피디올렉스라는 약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 중에서 그 드로나비놀이라는 성분은 결국 THC와 같은 약물이고요. 그다음에 나빌론도 THC를 베이스로 하는 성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허가받은 네 가지 약물에서조차도 사실은 이 에피디올렉스라고 하는 이 소위 대마 오일이라고 하는 이 오일만 CBD를 주로 하는 성분이고요. 나머지 세 가지는 THC를 주로 하는 성분의 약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나마 또 이 약들은요, 이 정확하게 THC 성분이 얼마다라고 딱 그 정해진 그 제조법에 의해서 믿을 만한 제약회사에서 사실은 만드는 약이거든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의료용 대마가 완전히 허용된 어떤 지역에서는 이것을 임의로 조제해가지고 이 약은 THC가 몇 프로다라고 그냥 밝히기만 하면 팔 수 있는데, 사실은 그 성분 자체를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가 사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판되는 약에서조차 THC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약을 뭐 1년 먹었다, 2년 먹었다, 3년 먹었다 아직까지 장기적으로 먹었을 때 효과에 대해서는 보고된 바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정말로 주의를 해야 되는 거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료용 대마 사용으로 인해서 불법 대마 유통 등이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도 이기도 한데요.
네.
이런 의료용 대마로 인한 부작용 같은 건 없을까요?
사실은 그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개인적 측면에서는 뭐 이 의료용 대마를 많이 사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다양한 뭐 신체적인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아직까지는 이 개인적 수준에서 그 대마 성분의 의약품이 주로 이제 소량으로 처방이 되고 또 과량으로 많이 먹는 경우는 많지 않아서 이 개개인에서 그 약물 연구상에서 어떤 부작용이 있느냐는 다른 약에 비해서 사실은 더 심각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인구 기반 예방의학적 차원에서 봤을 때 그 의료용 대마를 허가한 지역과 의료용 대마를 허가하지 않은 지역, 그리고 대마를 전면적으로 허가한 지역과 아직까지 금지하고 있는 지역, 이렇게 비교를 하면 장기적으로 한 10년 정도를 그렇게 비교를 하면 실제로 의료용 대마를 허용한 것이 효과가 얼마나 있느냐, 어떤 사회적인 부작용을 유발하느냐를 알 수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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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미국이 주가 여러 개 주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의료용 대마를 허용하는 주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구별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미국의 연구 결과를 보면 결론적으로 보면 개인의 정신건강 문제를 떠나서 다양한 공중보건의 문제를 유발한다.
네.
공중보건 문제라는 게 결국은 그 불특정 다수의 폐해를 유발한다는 그런 문제이거든요. 예를 들면 교통사고라든지 범죄라든지 그다음에 일반적인 대마 중독을 유발한다든지 뭐 마약 중독을 유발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조금 더 증가되고 있다라고 하는 결과들이 지속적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 게 사실이어서 사실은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네. 네, 다음 페이지도 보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보죠.
네.
네.
실제로 그 의료용 대마 사용이 불법 대마 사용, 사실은 그 우리가 뭐 레저용, 여가용 대마 사용이라고 하는 소위 이제 중독적 목적으로 대마를 사용하는 경우에 대마 중독의 위험을 높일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실제로 1992년부터 2013년까지 10년 동안 미국에서는 이제 매년 그 물질 사용과 관련된 건강 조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마다 대마의 불법 사용 및 대마 중독, 우리가 뭐 알코올 중독처럼 대마 중독의 유병률을 비교를 한 연구가 있습니다. 실제로 의료용 대마 사용이 합법화된 주와 의료용 대마 사용이 아직까지 허용되지 않은 주 두 주를 비교를 한 건데요. 보시게 되면 보실 때 왼쪽 표의 왼쪽에 있는 표를 보게 되면 이거는 불법적으로 대마를 사용한 사람의 비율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표를 보시게 되면 이거는 그 대마 중독, 대마 사용 장애, 대마에 의존이 되어 있는 사람의 비율이 얼마나 늘어나고 있냐를 본 건데요. 이 아래쪽에 빨간 줄이 여기 never MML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그 medical marijuana license라는 게 있습니다. 결국 의료용으로 마리화나를 사용할 수 있는 의사 처방을 받은 사람에서는 받지 않은 사람, 네버니까 받지 않은 사람에서는 대마 사용량이 조금씩 늘긴 하지만 위에 까만 점선에 보면 이거는 의료용 마리화나의 사용이 허가된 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보면은 이 10년 사이에 지속적으로 의료용 대마를 허용한 주와 허용하지 않은 주에서 다 대마 사용이 늘어나지만 특히 더 의료용 대마를 사용을 허가한 주에서 그 대마 사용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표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의료용 대마를 허용한 주보다 주에서 허용하지 않은 주에 비해서 대마 중독의 어떤 유병률의 비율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사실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결과인 것 같은 게 의료용이든 뭐든 그 약을 간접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그 안에서 조금 더 많이 의사 처방과 무관하게 그리고 치료 목적과 무관하게 그 중독적 효과를 보기 위해서 대마 사용을 늘리는 그런 사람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의료용 대마가 허용되면서 대마 중독 유병률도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이런 또 어떤 문제점들이 그렇다면 생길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사실은 이 중독을 치료하고 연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그 가장 취약한 중독에 취약한 계층이라고 하면 크게 이제 세 가지 집단을 잡거든요. 첫 번째가 임산부. 왜냐하면 임산부는 본인뿐만이 아니라 태아에게도 위험을 유발한다는 측면에서 그렇고, 두 번째가 청소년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청소년은 사실은 우리가 19, 20살까지 그 뭐 신체는 뭐 사춘기 때 다 성장을 한다고 하지만 이 뇌 기능 자체는 20살이 돼야 완전히 성숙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청소년이 뇌 성숙을 완전히 보장하기 위해서 최소한 20살까지는 중독성 물질에 그 노출이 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청소년 대상 또는 이제 산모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의료용 마리화나의 허용이 이들의 어떤 신체 건강, 정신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도 사실은 미국에서도 많이 시행이 되어 있는데요. 이 연구는 이제 가임 여성 그리고 임산부 마리화나 사용하고 약물 중독 치료를 분석한 첫 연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마리화나를 합법화한 21개 주하고 마리화나를 합법화하지 않은 27개 주에서 12세부터 48세의 가임기 여성 중에 약물 중독 치료를 위해서 입원한 13년간의 사례를 이제 분석한 결과인데요. 보시면은 이 그래프에 이 도트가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네요.
결국은 이게 제로가 마리화나를 합법하기 이전이고요.
네. 네.
플러스로 가면 갈수록 마리화나를 합법한 주의 수를 나타내게 되는데, 결국은 마리화나를 합법한 이후에 임신한 여성의 마리화나 치료의 입원 비율이 33%가 증가됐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임산부의 30% 이상에서 마리화나가 태아에게 위험하지 않다고 인식되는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결국은 마리화나가 합법화가 되면 이 약을 이용하고 팔기 위해서 마리화나를 적절히 사용하면 유해하지 않다라고 하는 또 홍보를 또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임신부들에서조차도 마리화나가 별로 위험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허용적인 인식이 생기게 되고, 그만큼 약국에서 마리화나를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마리화나에 대한 접근성이 임신부에게도 똑같이 높아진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마리화나 사용이 합법화가 되게 되면 임신부의 마리화나 사용, 또 그로 인한 태아의 건강 위험도 증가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실제 표에 보니까 마리화나뿐만이 아니고 알코올이라든지 오피오이드 계열의 진통제라든지 헤로인이라든지 코카인 같은 다른 마약류의 사용의 위험성도 마리화나가 합법화된 주에서 임산부에서조차도 더 증가되고 있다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서 좀 충격적이죠. 왜냐하면 사실 우리나라에서도요, 임신하면 사람들이 술을 안 먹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요, 임신 중에도 술을 한 번이라도 먹어본 사람이 30%가 넘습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럼요. 왜 옛날에는 뭐 입덧을 줄이기 위해서 <laughs> 막걸리를 먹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실제로 이게 식욕을 촉진시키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임신부들이 초기 입덧이 있을 때 마리화나, 의료용 마리화나를 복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사실은 얼핏 생각해 보면 어떻게 임신부가 마리화나를 복용을 할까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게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일이죠.
네. 아동 청소년기에 대마에 그렇다면 노출된 경우라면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된 이후에도 이 의료용 대마를 의료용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기호용으로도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합법적으로 의료용 마리화나, 나는 마리화나를 사서 복용을 하지만 이거는 의사가 의료용으로 필요하다라고 인정을 해줬으니까 이거는 내가 중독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야 라는 어떤 면죄부를 주는 셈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그 메디칼 마리화나를 카드를 가지고 본인이 요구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가를 이제 봤던 연구인데요. 실제로 보니까 그 메디칼 마리화나 카드를 갖고 있건 갖고 있지 않건 둘 다 그 마리화나 대마 사용량이 증가되는데 메디칼 마리화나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훨씬 더 대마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메디칼 마리화나 카드를 갖고 있던 군에서 그리고 이제 마리화나를 사용하던 군에서 의료용 마리화나를 사용하는 거에 대한 수요가 더 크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청소년 시기에 마리화나를 조금이라도 사용해 봤던 아이들에서 그 효과를 기억하고 있다가 성인이 돼서 합법적으로 마리화나 카드를 구매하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증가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마리화나 카드를 가지고 있는 군에서 이 마리화나를 끊으려고 하는 노력도 많이 하게 되고 마리화나로 인한 부작용도 많이 경험하게 되고 결국은 의료용으로 마리화나 카드를 받았지만 비의료적 사용도 늘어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다양한 어떤 문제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의료용 대마에 대해서 도움 말씀 주신 분은 이해국 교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